안녕하세요, 예비아빠 여러분. 예비아빠 그 남자입니다. 저희는 매일 축복이와 함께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가끔 병원에 다니면서 초음파 사진을 보며 건강하게 잘 자라는 모습을 확인하는데요. 여러분도 꼭 건강한 아이를 임신하셔서 행복한 예비맘, 행복한 예비아빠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임신 준비라기보다는 자궁경부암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임신 준비를 하는 단계에 자궁경부암 주사를 맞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자궁경부암 주사는 무엇이고 어떻게 맞을 수 있고 혹시 주사를 맞지 못한다면 어떤 대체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자궁경부암이란 무엇일까요? 자궁경부암이란 자궁 입구인 자궁경부에 발생하는 여성 생식기 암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진에는 자궁경관이라는 부분이 제 생각에는 자궁경부라고 생각됩니다. 자궁경부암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저는 깜짝 놀랐는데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흔하게 발병하는 여성암이 자궁경부암이라고, 경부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자궁경부암이 왜 걸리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궁경부암은 성관계, 남성의 요인에 의해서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 등이 있는데요. 자궁경부암은 위 세 개 중에 무엇 하나 때문에 걸렸다라기보다는 모든 요인이 어우러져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 요즘은 특히 이십 대 초반 여성의 발병 비율이 아홉 배 가까이 늘어났고 십만 명당 육 점 팔 명이 사망한다고 하는 질병이라고 하네요. 이 자궁경부암이라는 것이 요즘은 성관계 나이가 어려지기 시작하면서 특히 이십 대 자궁경부암 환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정상세포가 암까지 발전되기에는 약 십 년이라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것을 볼 때에 자궁경부암을 미리 예방, 왜 예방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주사를 맞아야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인데요. 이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감염 경로 바로 구십구 퍼센트가 성관계라고 하네요. 성관계를 통해서 여성에게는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되며 또한 여성에게만 이게 안 좋은 게 아니라 남자에게도 음경, 항문암, 성기 사마귀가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남성이 바이러스 보균자일 경우 여성에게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남성도 예방 차원에서 맞아야 합니다.
요즘은 남성들이 먼저 여사, 여자에게 주사를 맞으러 가자 하는 모습도 보인다고 하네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에 총학에서 병원과 협약을 맺었는데요. 그때 자궁경부암 주사를 여자 학생들에게는 매우 저렴한 가격에 이벤트하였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게 자궁경부암 주사라고 하길래 아 그냥 이거 뭐 나는 상관없는 거보다 하고 넘어갔었는데 생각보다 여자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맞아야 하는 주사였던 것이었습니다. 이어서 자궁경부암 예방주사는 그렇다면 언제 맞는 게 좋을까요? 공식적으로 추천하는 연령은 십일 세에서 십이 세라고 합니다. 즉 성관계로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노출되기 전 그 시기에 맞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또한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콘돔 끼고 하면 되지 뭔 상관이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콘돔을 끼고 하더라도 완벽하게 차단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콘돔이 안전하다는 생각도 버리셔야 합니다. 또한 자궁경부암 예방주사는 한 번 맞는 다른 예방주사가 아니라 무려 육 개월이나 걸쳐서 총 삼 회에 맞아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고 무엇보다 비용도 약 육십만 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천히 이왕이면 건강한 아내와 남편이 되기 위해서 맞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을 들으셨다면 남성이 왜 자궁경부암 주사를 맞아야 하는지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간단히 요약하자면 첫 번째로는 남자가 맞아야 여자에게 가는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남자도 흔치 않지만 음경, 항문암, 성기 사마귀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자궁도 없는데 왜 자궁경부암 주사를 맞아야 하지? 이러면서 의문이 생기셨던 분들도 이제는 아, 나도 맞아야겠다 라고 생각이 변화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초반에 저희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정작 주사를 맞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 이미 저희가 이제 좀 결혼을 하였고 또 아이를 바로 가질 계획이 있어서 이미 이것을 알았을 때는 이미 늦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알게 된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자궁경부암 검사입니다. 지금, 지금부터는 이제 자궁경부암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궁경부암은 국가건강검진 항목에 자궁경부암 검사가 있는데요. 원래는 이게 삼십 세 이상 여성분들에게만 무료로 시행되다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만 이십 세 여성분들이면 무료로 검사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대상자는 매년 출생연도가 끝자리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통하여 국민건강보험에서 우편으로 알려준다고 하네요.
저희는 마침 정말 기가 막히게 건강검진 시기가 딱 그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산부인과에서 검사를 무료로 진행하였고 검사 결과 자궁경부암 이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궁경부암 검사를 받기 위해서는 이제 조건이 있는데요. 이렇게 준비하셔야 합니다. 검사 하루 이틀 전에는 성관계를 하지 마시고 질 세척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생리 기간을 피해야겠습니다. 오늘 영상 자궁경부암 예방주사에 대해서 남자가 맞아야 하는지, 그리고 자궁경부암 무료 검사는 어떻게 받는 것인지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임신 준비하는데 필수는 아니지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자궁경부암 주사 맞아보는 건 어떠신가요? 아니면 검사를 받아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이상 예비아빠 그 남자였습니다. 계속 예비아빠 영상을 보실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